안녕하세요. 화장품 비평가 최지연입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새로운 생활 필수품이 생겼죠. 바로 손 소독제와 손 세정제입니다. 그런데 이걸 고르려고 했더니 너무 어려워요. 씻는 건 뭐고 바르는 건 뭘까요? 의약 외품을 꼭 사야 할까요? 알코올 함량은 몇 퍼센트가 제일 좋을까요? 너무 헛갈립니다. 이렇게 헛갈렸던 분들 들어오세요. 오늘 제가 깔끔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제 앞에 네 개의 제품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손 세정제이고요. 이 두 가지는 손 소독제입니다. 손 세정제와 손 소독제가 어떻게 다른지는 잘 아시죠? 이 두 가지는 비누처럼 물과 함께 손을 씻는 제품이고요. 이 두 가지는 손에 발라서 손을 깨끗하게 하는 제품입니다. 다시 말해서 손 세정제는 씻는 것, 손 소독제는 바르는 것, 이렇게 이 두 가지를 구분하는 것이 먼저입니다. 우선 손 세정제 얘기부터 해볼게요. 손 세정제는 공산품일까요? 화장품일까요? 의약 외품일까요? 바로 화장품입니다. 어, 법으로는 인체 세정용 제품이라고 말하는데요. 인체 세정용 제품은 모두 화장품입니다. 손 소독제 말고도 facial cleanser, body cleanser, 샴푸, 비누 모두 다 인체 세정용 제품이고 화장품입니다. 사실 샴푸 중에서 탈모 샴푸는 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의약 외품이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화장품으로 변경되었어요. 그리고 비누도 작년까지는 공산품이었어요. 그런데 올해부터 화장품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이렇게 분류가 변경된 이유는 인체에 사용하는 세정용 제품은 모두 다 하나로 묶어서 화장품으로 관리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이기 때문이에요. 어, 모두 다 화장품 회사들이 만드는 제품이고 또 성분도 다 비슷하고 그리고 광고도 또 내용이 비슷하기 때문에 함께 묶어서 같은 법으로 규제를 해야 훨씬 효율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인체 세정용 제품인 손소독, 손세정제는 화장품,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이 두 제품은 모두 손세정제인데요. 한 가지 다른 점이 있습니다. 바로 이 제품은 항균이라고 써 있고요. 이 제품은 항균이라는 표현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것은 무슨 차이일까요? 이 제품은 항균을 해주는데 이 제품은 항균을 전혀 안 해준다는 뜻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오해하, 오해할 수 있지만 사실 항균이 적혀있냐 적혀있지 않냐는 단순히 인체 적용 시험 자료가 있냐 없냐의 차이일 뿐입니다. 인체 적용 시험 자료가 뭐냐면요, 화장품 회사가 어, 시험 기관에 의뢰해서 그 이 제품의 효과를 테스트해서 나온 시험 성적서입니다. 시험 성적서가 있으면 이 제품처럼 항균이라고 표시할 수 있고요. 그 시험 성적표가 없으면 이 제품처럼 표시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시험 성적서가 있고 없고가 정말 제품의 항균 효과에 큰 영향을 끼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실 세정제는 기본적으로 다 항균 효과가 있습니다. 세정제의 원리 자체가 피부에서 오염물질을 분리시켜서 물로 잘 씻어내는 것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제품들이 다 기본적인 항균 효과를 갖추고 있습니다. 어, 아마 이, 이 제품처럼 항균이라고 적혀있지 않은 제품도 인체 적용 시험, 시험을 해보면은 그 비슷한 항균 효과가 있는 걸로 나타날 겁니다. 비누에도 그냥 일반 비누가 있고 항균 비누가 있죠. 이천십오 년에 식약처가 일반 비누하고 항균 비누 사이의 항균력을 비교하는 테스트를 했었는데 그 결과가 둘이 거의 비슷한 걸로 나왔어요. 어, 손 세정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항균이라고 적혀 있는 걸 사야 될까요? 적혀 있지 않은 걸 사야 될까요? 그건 여러분 마음입니다. 확실하게 서류로 증명된 제품을 사고 싶다면 이렇게 적혀 있는 제품을 사면 되고, 별로 상관이 없다고 생각한다면 이런 제품을 사도 괜찮습니다. 저는 어떤 제품을 샀을까요? 저는 기본적으로 핸드 워시는 다 항균 기능이 있다는 걸 잘 알기 때문에 그냥 아무거나 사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hand sanitizer gel이라고 적혀 있고요. 에탄올이 육십이 퍼센트 들어있다고 뒤에 적혀 있습니다. 이 제품은 에탄올이 칠십 퍼센트라고 적혀 있습니다. 두 제품 모두 손에 발라서 손을 깨끗하게 해주는 제품인데요. 그리고 에탄올이 주성분인 것도 똑같습니다. 그런데 뭐가 다를까요? 바로 이 제품에는 의약외품이라는 마크가 있고요. 이 제품에는 의약외품 마크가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제품은 의약외품이고 이 제품은 화장품입니다. 아마 많은 소비자들이 여기서 굉장히 헛갈리실 거예요. 손 소독제는 의약외품이라고 들었는데 왜 화장품이 있지? 화장품으로도 손 소독제가 나오는 거야? 네, 화장품으로도 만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손 소독제의 주 성분이 이소프로필 알코올과 에탄올인데요. 이 두 성분은 화장품에도 자유롭게 쓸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의약외품의 손 소독제 기준은 이소프로필 알코올은 칠십 퍼센트고요. 에탄올은 오십사 점 칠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입니다. 어, 이 두 성분은 화장품에 자유롭게 함량 제한 없이 쓸 수 있기 때문에 화장품 회사들도 마음만 먹으면은 손소독제와 똑같은 제품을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다만 화장품 회사들이 만든 이 제품에는 손소독제라는 이름을 붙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소독, 살균 이런 표현은 의료의 영역이기 때문에 화장품에는 사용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손소독제 대신에 이렇게 젤 타입 손세정제 혹은, 어, 손 청결제 이런 표현을 대신 사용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의약 외품은 그 심사나 허가를 받는 과정에서 이 소독 살균의 효과를 충분히 검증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손소독제라고 이름을 붙일 수 있습니다. 뭐가 다른지 잘 아시겠죠? 그러니까 똑같은 제품으로 똑같은 성분으로 만들긴 하지만 이거는 어디까지나 화장품이기 때문에 손소독제라는 이름을 붙일 수 없고, 이거는 의약 외품으로 충분히 검증을 받았기 때문에 손소독제라고 이름을 붙일 수 있습니다. 결국 차이는 이거는 검증을 안 받은 제품, 이거는 검증을 받은 제품, 이것은 화장품, 이것은 의약 외품, 그 차이입니다. 그럼 화장품을 써야 할까요? 의약 외품을 써야 할까요? 그것도 여러분 마음입니다. 검증이 중요하다고 생각한다면 의약 외품을 쓰고요. 검증이 그다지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한다면 화장품을 써도 괜찮습니다. 사실 손소독제는 그렇게 만들기 까다로운 제품이 아니에요. 성분이 굉장히 단순하고 또 별로 위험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장품 회사들이 만든 이 손청결제도 의약 외품 신고나 심사 절차를 받으면 거의 다 합격을 할 거예요. 다만 그게 비용도 많이 들고 또 법적 자격도 갖춰야 하기 때문에 자본이 부족한 그 소규모 화장품 회사들은 엄두를 내지 못할 뿐입니다. 그럼 알코올 함량은 몇 퍼센트가 좋을까요? 어, 보통 항균, 항바이러스 시험 자료를 보면은 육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정도면 충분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알코올 함량이 더 높으면 살균 효과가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지 않습니다. 효과는 다 비슷합니다. 그리고 알코올 함량이 너무 높으면 그만큼 보습 성분을 줄여야 하기 때문에 손이 건조해집니다. 손이 건조해지면은 이렇게 피부 장벽이 얇아지고 또 갈라져서 그 안으로 세균과 바이러스가 더 잘 침투할 수 있어요. 그래서 보습 성분이 제대로 들어간 제품을 찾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어, 따라서 너무 욕심을 부리지 말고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의 제품을 구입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제 확실히 아셨죠? 손 소독제는 의약외품도 괜찮고 화장품도 괜찮다. 그리고 알코올 함량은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면 충분하다. 이것이 오늘의 결론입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또 뵐게요.